완산 <laughs> 완산 뭐야?
완산공원.
완산공원이래요. 한번 둘러보세요. 천천히 돌려야 돼. 되게 빠르. 정신없어. 화면으로 보면 정신이 없어요.
지금 셀카로 되어 있어서.
어,
나 나온다.
어, 너 찍을 거야. 얼마 만에 나오는 소풍입니까? <laughs>
모르겠어요. <laughs> 기억도 안 나요.
어, 어때요? 오니까
좋아요. 어, 나 안 보여.
배경, 배경 보여주는.
아, 다 왔다.
저 아가씨는 좋아서 미친 듯이 뛰어갑니다. 뒤뚱뒤뚱 뒤뚱뒤뚱. 다리가 얇게 나온다며 좋아합니다. 여기가 정상인가 봐요. 뒤로 내려오시는 분도 계시네요.
오빠도 찍어.
어? 자, 이거 정상.
오빠 말해봐.
야호!
여기 정상은 아닌 것 같은데?
어, 저기 올라가면 더 길이 있네요. 나이 먹고 뛰려니 힘들군요.
어때요? 오랜만에 나오니까.
오랜만에 나오니까 좋네요. 역시 산은 좋아요.
지연이랑 와서 좋은 게 아닐까요?
그런가요? 개나리도 있고 벚꽃도 있고 수연이도 있고 산도 있고 그렇네요.
인사해. 이제 끌 거야.
아,
말해봐. 우리 메타세콰이어.
메타세콰이어 길입니다. 전라남도 담양 근처에 있죠. 담양, 담양에 있어요.
담양에 있어. 근처가 아니라.
나무들이 상당히 뷰티풀하네요.
어, 저 안 예쁜 차 뒷공무니를 따라가려니 싫군요.
여기는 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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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?
중노건.
죽녹원입니다. 함께 보시죠.
이거 홍콩에서 봤던 모습인데?
뭔가 사람들이 막 하나씩 들고 들겠다. 당신은 누구십니까?
난 멋쟁이. <clears throat>
쟁이 지렸군요.
동영상입니다.
아, 사진 찍어줘.
알았습니다.
아, 사람들 다 왔잖아. 오빠. 사진 찍어줘. <laughs>
웅.